안녕하세요. 저는 유튜브 크리에이터이자 댄스올리니스트인 제니윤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바이올린이라는 소리를 많은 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은데 클래식 곡은 되게 인기가 없어요, 사실. 이렇게 아름다운 소리를 대중음악으로도 들을 수 있다, 많은 분들한테 들려드리고 싶어서 연주를 하게 됐던 것 같아요. 구독자가 한 오만 명일 때쯤에 그 이벤트처럼 뭔가 재밌는 거를 보여드려야겠다. 그때 여자친구의 시간을 달려서의 피-, 바이올린 소리가 그 나와요. 따다다다다다다다. 연습을 엄청 많이 했어요. 그래서 보여드렸는데 인기가 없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제 스스로는 되게 재밌는 거예요. 춤을 추면서 바이올린을 또 하는 게 되게 땀나고 막 힘들지만 좀 제대로 몇 번 더 해보면 좋아하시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 트와이스의 Cheer Up이랑 어, 엑소의 몬스터 댄서분들이랑 같이 했어요. 근데 그때는 반응이 정말 좋아서 역시 좋아하실 것 같았어 막 이렇게 <laughs> 못 쳐요. 평균 일주일이고요. 진짜 어려운 곡들은 한 이 주일 준비하는 것 같아요. 엑소의 몬스터요. 잘 될 줄 알고 연주를 하면서 이렇게, 이렇게 발동작 하고 있는데 갑자기 발이 안, 움-, 안 움직여요. <laughs> BTS. <laughs> 네, 작은 것들을 위한 시 이번 거 너무 재밌겠어요. 원래 BTS를 항상 하고 싶었어요. 그동안 춤들이 너무 어려웠어가지고 도전 자체를 못하고 있었거든요. 막 삼백육십 도 이렇게 막 회전하는 게 있고 막 그러니까 언젠가는 내가 꼭 댄스올린 BTS 곡을 하고 싶다, 하고 싶다 이렇게 이런 꿈이 있었는데 마침 이번 곡이 좀 해볼 만한 거예요. <laughs> 도전을 했는데 어, 너무 재밌었어요. 그래서 BTS고요. <laughs> 네, 아미는 아닌데 어, 너무 그 컨텐츠가 좋아가지고 재밌게 잘 보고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아티스트 분들은 아이유 씨나 어, 또 소녀시대 태연 씨 같은 분들 노래 너무 좋아해서 제가 커버를 많이 했었어요. 그분들도 콜라보를 하, 하고 싶다는 꿈이 있습니다. 네. 제가 미스트롯 때문에 트로트 컨텐츠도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. 부모님이나 이제 어르신들 앞에서 연주해드릴 때 잘 지금 노래는 모르시니까 트로트를 연주를 가끔 해드렸거든요.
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. 막 거의 노래방 기계 수준으로 춤추, 춤추고 실버 힐링 막 이런 <laughs> 걸로 해보고 싶은데 아, 너무 바빠가지고 시, 못하고 있어요. 진짜 해보고 싶어요. 네. 아, 제가 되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백이니까 백 분을 초청을 해서 식사 대접을 하면 어떨까. 네. 한 번에 그 많은 분들 그런 자리에서 하는 거는 처음이거든요. 이게 그냥 뭔가 불특정 다수인 사람들 앞에서는 해, 해봤는데 무조건 제 팬들인 거잖아요. <laughs> 아, 그래서 네. 어, 일단 너무 떨리고 네, 기대되고 네, 재밌을 것 같아요. 어. 어, 제가 지금까지는 또 커버 음악이나 댄스올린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또 앞으로는 아티스트로서 제가 새로운 또 음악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도 너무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많이 좋은 노래, 다양한 노래 들려드릴 수 있도록 네, 최선을 다하게, <laughs> 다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칠월이나 팔월에 제가 콘서트가 계획되어 있는데요. 대학로에서 어, 칠월 십삼일 토요일에 하고 팔월은 다이아 페스티벌로 부산에서 찾아뵐 예정입니다. 네, 또 제가 맨날 서울이나 경기 지역에서만 보통 활동하다 보니까 지방분들이 너무 아쉬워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는 또 지방도 관심 있게 보고 많이 찾아뵐 예정이니까요. 어, 잘 기다려주시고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다이아 페스티벌이랑 제 콘서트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 안녕.